알파라고 하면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하면 베타는 알파 컴마 k 알파고 여기는 a는 베타 컴마 k 베타. 그러면 일단 4 마이너스 2x의 제곱이랑 kx랑 만나는 교점의 x좌표 두 개를 알파 베타라고 한 거잖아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넘겨서 kx 빼기 4는 0. 여기에 두 근의 합이 빼기 2분의 k고 두 근의 곱이 2분의 빼기 4니까 마이너스 2겠죠. 그래서 일단 이제 삼각형 넓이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 삼각형 넓이를 여기 삼각형 넓이 요거 때 요 삼각형의 넓이가 1대 4니까 넓이를 이제 생각을 할 겁니다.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여기 밑변이 베타죠. 베타 곱하기 높이는 k 베타 여기 대 2분의 1 곱하기 자, 여기에 x좌표가 알파니까 여기는 음수잖아요. 그러니까 길이로 따지면 마이너스 알파겠죠. 여기도 길이로 따지면 마이너스 k 알파. 따라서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마이너스 k 알파. 그러니까 요게 지금 1대 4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항이고 외항이고 같다고 하고 정리해주면 어차피 2분의 1 똑같으니까 없애고 이렇게 곱했을 때 k 알파 제곱 대 k 알파 제곱은 4 곱하기 k 베타 제곱. K 값이 양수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없애. 그럼 알파 제곱은 4 베타 제곱인데 알파라는 게 뿔마 2 베타예요. 근데 알파는 베타하고 여기 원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오른쪽 왼쪽 이렇게 가 있으니까 알파하고 베타하고 부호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알파는 빼기 2 베타라고 쓸 수가 있어요. 요거를 여기에 대입을 할 거예요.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알파 대신에 빼기 2베타를 대입하니까 빼기 2베타 제곱이 빼기 2고 그럼 베타 제곱이 1이잖아요. 근데 베타 값은 양수인 거니까 베타가 1이 됐어. 그러면 알파 값은 베타 대신에 1을 대입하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2가 됐죠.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 여기다가 알파 더하기 베타 대입하면 k 값을 구할 수가 있죠. 그럼 이제 알파가 마이너스 2고 베타가 1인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2분의 k야. 그럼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2분의 k인 거니까 k 값이 2가 되죠. 이제 k 값을 구했고 여기에서 구하고 싶은 것은